자, 이번 시간은 칼슘과 또 pH, 알부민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드려 볼게요. 자, 일단 우리 혈중에는 알부민이라고 하는 단백질이 있습니다. 이 알부민에는 aspartate 그리고 glutamate라고 하는 또 아미노산이 있고 여기에는 COOH라고 하는 카르복실기가 달려 있습니다. 자, 이 녀석은요, pH 상태에 따라서 그 형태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pH가 떨어지는 산성 환경에서는 상대적으로 혈중의 수소이온 농도가 풍부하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여기는 H 플러스가 뜯겨져 나올 필요가 없는데 점점 pH가 증가하는 거죠. 염기성 환경이 되면 수소이온 농도는 감소하고 결국 여기서 H 플러스가 뜯겨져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잔기가요, 음이온으로 바뀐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음이온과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칼슘이온 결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칼슘은요, 더 이상 이 세포 내를 왔다 갔다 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원래 이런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칼슘이요, 신경에 가서는 활동 전위를 형성하고 또 호르몬 분비라든지 또 근육 수축, 또 혈액 응고 과정 여러 곳에서 이 활동을 하게 되는데 이걸 더 이상 못하게 되면서 저칼슘 혈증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사실은 total 칼슘 농도는 일정합니다. Total calcium이라고 하는 건요, 이렇게 이제 알부민과 결합한 bound form과 이렇게 이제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그러니까 조그마니까 세포 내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녀석이죠. Ionized calcium. 요거의 합을 우리가 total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이제 알부민 쪽으로 건너갔을 뿐 total은 똑같은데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세포를 왔다 갔다 하는 이 ionized calcium 형태가 줄었기 때문에 저칼슘 혈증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은 이 알부민의 농도랑 조금 또 상관지어 볼게요. 이번에는 이 pH 변수를 일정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pH는 7.4로 일정하다라고 가정하고 시작할게요. 중에는 알부민과 결합한 칼슘도 있을 거고 이게 bound form의 칼슘입니다. 또 자유롭게 그냥 돌아다니는 이온화된 칼슘이 있다라고 했죠. Free ionized calcium. 자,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우리가 total calcium으로 측정을 한다라고요. Total serum calcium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때 pH는 일정한데 이 알부민이 변화하는 거죠. Hypoalbuminemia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농도가 떨어진 경우. 자, 일반적으로 이 정상 농도는 4.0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이제 범위가 있겠지만 나중에 식을 우리가 또 유도할 때 이걸 사용할 거거든요.
자, 이제 이게 사라졌습니다. 일반적인 상황보다. 그렇게 되면 당장의 이 ionized calcium은요, 호르몬에 의해서 어느 정도 이제 일정하게 유지가 될 수 있는데 이 녀석이 딱 사라지는 거죠. Bound form이 감소하게 되고 ionized calcium은 상대적으로 일정한 건데, 그럼 우리가 total serum calcium을 측정해 보면 이게 떨어졌다라고 나오겠죠. 자, 사실은 진짜 세포 내를 왔다 갔다 하면서 기능을 하는 건 이 녀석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은요, 딱히 저칼슘혈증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요. 그런데도 우리는 실험실에서 아, 저칼슘혈증이라고 판단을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가성 저칼슘혈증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거를 당연히 보정을 해야 되겠죠. 일반적으로 이 알부민이 어떤 질환 상태에 의해서 떨어질 수가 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알부민을 보정해서 칼슘의 어떤 상태를 파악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교정된 칼슘 농도 계산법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자, 이때는 pH가 변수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pH는 7.4라고 가정하고 출발합니다. 0.8 곱하기 4에다가 알부민 농도를 빼고 여기다가 우리가 측정한 total serum calcium의 농도를 더해주는 거죠. 자, 만약에 이 측정값이 8.0이 나왔다. 그러면 저칼슘혈증 같은데 라고 판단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 사람의 알부민이 많이 떨어지는 경우죠. 만약에 2.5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이제 이게 5분의 4죠. 거기다가 이건 1.5니까 2분의 3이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5분의 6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1.2잖아요. 9.2인 사람을 8.0으로 잘못 판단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 식은 어떻게 구성이 된 거냐면요. 일단 알부민의 정상 농도가 4인데 이 4 아래로 알부민의 농도가 1씩 떨어질 때마다 전체 total serum calcium이 0.8배씩 떨어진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